7월 11일 저녁 발표된 미국의 6월 소비자물가지수는 5월과 비교해 0.3% 감소한 3.0%이다. CPI 상승률이 2022년 6월 9.1%로 정점을 찍은 뒤 지난해 6월 이후 3%대의 하락을 유지하고 있다. 하락폭의 확대 속에 상승률의 둔화세를 이어가자 미연준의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한층 더 높아진다. 한국은행 역시 집값과 가계부채 추이 등을 지켜보면서 9월 이후 금리를 낮출 것이란 의견이 유력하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2023년 하루 평균 외환거래량은 659억 달러로 현물환과 선물환을 제외하고 대부분 환투기를 노리는 세력들이 외환거래를 한다. 국제적인 금융거래가 무역거래보다 앞서며 실물 경제의 50배가 넘는 돈이 더 높은 수익률을 노리고 지구 구석구석을 찾아다닌다. 아주 짧은 순간의 기술적 매매와 모멘텀 투자에 의존하기에 특정한 나라의 금융위기가 전체의 환율 변동이나 금융위기로 번질 수 있다. 시장의 불안전성은 정보의 격차에서 발생하는 게임 이론적 환경으로 시장에 대한 쌍방향의 불확실한 요소들이 개입할 수밖에 없다. 금융위기는 디플레이션 유발형 deleveraging과 인플레이션 유발형 deleveraging을 오가며 전형적인 4가지 경기순환의 경제 프레임을 만든다. 경제 프레임은 끈질기게 되살아나는 인플레이션, 통제 가능한 인플레이션, 경기 침체를 동반한 인플레이션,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디플레이션으로 나뉜다. 끈질기게 되살아나는 인플레이션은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으로 높게 유지되거나 잠시 진정되었다. 다시 급격히 상승하는 경우이다. 경기 회복으로 소비자들의 구매력이 증가하고 공급망 문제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며 노동시장의 긴장으로 임금 상승이 가격 인상을 유발시킨다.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완화와 정부의 대규모 재정 지출은 소비자 물가 상승과 기업 비용 증가, 실질 임금 하락, 경제 불확실성을 낳는다. 통제 가능한 인플레이션은 소비자 물가지수가 중앙은행 목표치인 2에서 3% 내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상황이다. 중앙은행의 적절한 통화정책, 금리 조정과 유동성 공급, 균형 잡힌 경제 성장, 효과적인 재정 정책으로 경제는 안정된다. 글로벌 공급망 안정과 국제 무역의 활성화 속에서 경제 성장이 지속되어 실질 임금의 상승과 투자로 이어진다. 경기 침체를 동반한 인플레이션은 경제 성장률이 낮거나 감소하면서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는 스태그플레이션 상태이다. 경기 침체로 인한 소비 및 투자가 감소하고 공급의 충격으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여 통화 및 재정 정책의 효과가 미비하다. 국제 경제 불안정과 무역 갈등 속에 물가 상승이 지속되고 수요까지 부진하여 저성장으로 실업률이 증가하며 고용시장은 악화된다. 연준 의장 볼커는 소중한 경기를 희생해서라도 물가를 잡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드러내며 극단적인 통화 긴축 정책으로 경기를 하강시킨 바 있다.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디플레이션은 경제 침체로 소비 및 투자가 감소하고 공급 과잉으로 가격이 하락하여 자산의 매물이 쏟아져 나온다.
돈의 가치가 상승하며 대출자가 갚아야 할 돈의 실질 가치는 높아져 대출금을 상환할 때 실제로 더 많은 가치의 돈을 갚아야 하는 상황이 된다. 모든 자산 가격이 침체에 빠져들면 장기적 불황으로 경제 시스템까지 붕괴되는 초유의 사태를 맞는다. 1929년 10월 미국은 주식시장의 패닉으로 레버리지 투자자들이 파산하고 돈을 빌려준 금융기관마저 연쇄적으로 무너진다. 4가지 경제 프레임을 활용하여 거시적 전략과 미시적 전술을 세워 금융위기에 대비한다.